최근 한국인의 특별한 저력을 극찬한 프랑스 매체의 특집 방송이 현재 프랑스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인들의 특별한 두 가지 저력이 오늘날 한국을 세계 최고의 문화강국과 경제선진국으로 탈바꿈시킨 것도 모자라 오랫동안 문화선진국으로 자부해왔던 프랑스마저 추월하는 상황이 전개됐다며 프랑스 매체가 이를 특집 방송으로 다뤘기 때문인데요. 이와 관련해 최근 프랑스 기술산업 매체인 테크HK는 단 50년 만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로 올라섰는데 이는 특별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며 프랑스 사회가 이를 잘 따라 배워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거두절미하고 전쟁으로 전국토가 황폐해졌음에도 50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세계 경제강국과 문화강국으로 올라선 전대미문의 나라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 매체는 마치 이 이야기는 동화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실화라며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동아시아에 위치한 한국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매체는 전쟁의 잿더미에서도 전 세계 모든 나라가 해내지 못한 이러한 대성공을 한국만 유일하게 이뤄냈는데 이는 한국인만 가지고 있는 특유의 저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며 오늘날 갖은 사회적 문제와 경제 침체로 시름하고 있는 프랑스 경제가 다시 활력을 찾기 위해서는 한국을 필사적으로 따라 배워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의 대성공을 살펴보려면 먼저 역사적인 부분부터 들여다봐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한국의 성공은 역설적이게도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한반도가 38선을 기점으로 분단되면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매체는 1945년 당시 미국과 소련에 의해 남북으로 분단된 한반도는 당시 냉전이 본격화되던 시기였던 만큼 북한은 소련의 지원을 받았고 남한은 미국의 지원을 받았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 매체는 그로부터 정확히 5년 뒤인 1950년에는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은 북한이 남한을 불법적으로 침공함으로써 냉전시대 첫 국제전쟁이 벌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당시 벌어진 한국전쟁은 매우 잔혹하고 파괴적이었는데 200만 명에 달하는 한국인들과 3만 7천 명이 넘는 미군 및 유엔군이 인명피해를 입었고 모든 생산시설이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파괴되는 등 한반도 전체가 폐허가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한국전쟁으로 인해 수많은 가족들이 남북으로 갈라져 비무장지대 양쪽에서 서로 만날 수 없는 비극에 놓이기까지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쟁은 한국의 경제에도 엄청난 타격을 입혔는데 이 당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전락한 것도 모자라 모든 공업시설이 파괴된 탓에 국가 경제의 대부분을 농업에 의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회 인프라 시설 또한 모두 파괴되었기 때문에 국가 재건을 위해 외국 원조에 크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매체는 이러한 엄청난 재앙 앞에서도 한국인들은 포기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바로 한국인들은 나라를 재건하고 생활 수준을 개선하기 위해 결연히 떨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전후 한국은 흔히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매우 드라마틱한 변화를 겪는데 이 과정에서 절묘하게도 두 명의 현명한 지도자가 함께함으로써 한국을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선진국으로 발돋움시켰다고 극찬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1960년대 초 박정희 대통령은 당시 미국과 국제사회의 제지와 우려에도 불구하고 한국을 농업경제에서 산업경제로 전환하기 위한 정책을 과감하게 밀어붙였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1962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추진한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마치 피아노를 처음 배울 때처럼 한국 경제의 기본기를 다지는 것과 같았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한국에서 시행된 제1차 경제개발 5개년이 섬유와 신발산업처럼 노동집약적인 산업으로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프랑스 매체는 시간이 흐르고 노력이 더해지면서 한국은 점차 더 복잡한 연주를 하게 되었고 자본집약적인 산업으로 전환하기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1980년대에 들어서면서 한국은 중화학 공업에 더해 전자 및 자동차와 같은 첨단 기술 산업에 뛰어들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은 이뿐만 아니라 수출 지향적인 정책을 통해 외국 시장 진출에 과감히 도전장을 내밀었고 이를 통해 한국은 GDP를 크게 증대시킨 것과 함께 세계 10대 수출국으로 올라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매체는 당시 한국 정부는 자국 경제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자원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는데 그것은 바로 인적자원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국가의 진정한 부는 국민에 의해 창출된다는 믿음으로 한국 국민의 능력과 지식 그리고 창의성에 투자를 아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매체는 개인이 지식과 창의력을 통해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이른바 인적자본의 가치를 그 누구보다 빨리 발견했던 한국 정부는 교육을 경제발전의 필수적인 도구로 여기고 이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단행해왔다고 극찬했습니다. 즉 교육과 건강을 비롯해 기술 획득에 이르는 모든 분야에 국가자본을 투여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1970년대 당시 추진됐던 이러한 사업은 불과 10년 만에 한국의 문맹률을 78%에서 4%로 급감시키는 효과로 이어졌고 여기에 덩달아 양질의 교육을 받은 한국의 노동력은 한국 경제 성장의 핵심 역할을 맡게 됨으로써 한국 경제의 혁신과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오늘날 한국 학생들은 국제평가인 피사에서 상위권에 속해 있으며 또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문해율과 성취도를 자랑하는 나라 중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뒤이어 프랑스 매체는 한국이 성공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중요한 경제 요소가 있는데 바로 재벌로 일컬어지는 대기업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 매체는 부와 가문의 합성어인 재벌은 다양한 산업을 아우르는 가족 소유의 대기업을 의미하는데 한국전쟁 직후 작은 기업에서 출발했던 한국의 재벌 기업들은 이후 한국의 경제성장 궤적과 함께하며 막강한 기업으로 성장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1960년대 초부터 한국 정부가 재벌을 강력히 지원함으로써 삼성, 현대와 같은 세계적인 브랜드의 성장을 촉진했다는 것입니다. 이 매체는 당시 한국 정부가 보조금 지원과 저금리 대출을 비롯해 다양한 세금 혜택을 통해 재벌의 성장을 장려함으로써 이후 이들이 한국을 경제 강국으로 올라서게 하는 원동력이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뒤이어 이 매체는 박정희 대통령에 뒤이어 1997년에 한국과 동남아시아를 강타한 아시아 금융위기 과정에서 한국인들은 또 다른 현명한 지도자를 선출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한국인 최초의 노벨상 수상자인 김대중 대통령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 매체는 1997년에 태국에서 시작된 아시아 금융위기는 한국에도 엄청난 악영향을 끼치게 되면서 원화가 급락하는 상황이 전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한국 정부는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 IMF의 지원을 받았지만 그 후에도 여러 도전에 직면해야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매체는 당시 한국 정부는 이에 굴복하지 않고 강력한 경제 개혁을 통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내는 사상 초유의 업적을 이뤄냈다며 크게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바로 이 당시 한국 정부가 추진한 대대적인 혁신 프로젝트 덕분에 오늘날 한국은 기술과 혁신을 선도하는 역동적인 나라로 탈바꿈시켰을 뿐만 아니라 명목 GDP 기준으로 세계 11위 경제대국에 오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매체는 1960년대부터 시작된 경제개발 계획과 1997년에 단행된 국가혁신 프로젝트가 대성공으로 이어지면서 오늘날 한국은 경제선진국 모임인 OECD 회원국이 됐을 뿐만 아니라 종종 주요 7개국 가입이 거론될 정도로 명실상부 경제선진국으로 올라섰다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이를 통해 한국의 실질 국내 총생산은 1988년부터 2022년까지 연평균 4.9% 성장함으로써 전 세계로부터 무한한 찬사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뒤이어 이 매체는 김대중 정부 시절 추진된 사회개혁 프로젝트는 한국의 경제적 성공뿐만 아니라 문화적 성공에도 큰 주춧돌이 됐다고 극찬했습니다. 이는 당시 한국 정부 주도로 추진된 대대적인 문화지원 사업 덕분에 오늘날 K-팝과 K-드라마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 정도로 한국의 소프트파워가 프랑스를 추월할 만큼 엄청난 위용을 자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프랑스 매체는 이 당시 추진된 사회개혁은 한국을 기술과 혁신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게 했고, 이를 통해 삼성과 LG를 비롯해 현대에 이르는 한국 기업들은 세계적인 기업으로 탈바꿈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매체는 이를 계기로 한국의 인터넷 인프라와 대중교통 시스템 또한 세계적으로 우수한 수준을 자랑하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의 이러한 성공 스토리는 두 가지로 정리되는데 바로 한국인 특유의 결단력과 회복력이 한국의 성공을 이끄는 밑거름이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국인들이 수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절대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나라를 재건하고 생활을 개선하는 데 똘똘 뭉쳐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한국의 이러한 감동적인 스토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결단력과 회복력을 갖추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음을 전 세계에 상기시켜준다고 극찬했습니다. 결국 프랑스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여러 시련과 난관에도 불굴의 의지만 확고하다면 못 이뤄낼 것이 없다며 전 세계를 경악시킬 만큼 경제기적을 달성한 우리의 모범적인 역량이 프랑스를 비롯한 세계의 많은 나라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음을 잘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